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는 추가 설명 관계사를 볼게요. 여러분은 뭐 이거다 이거다 라고 해서 학원이라든가 다른 경로를 통해 배울 거예요. 이 강의는 십이 번하고 십오 번 강의를 먼저 본 상태, 즉 이해한 상태에서만 유효한 강의가 됩니다. 예문을 볼까요? 너는 찾아야 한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네가 수리하도록 너의 차를. 이때 a man이라고 하는 것은 막연한 사람이죠. 그것이 꼭 남자일 필요는 없어요. 여자여도 되는 거예요. 나이도 상관없고. 자, 이때 a man의 뜻은 막연한 사람이기 때문에 someone 의미예요. 그럼 someone으로 놓고 해석해 볼까요? 너는 찾아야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네가 수리하도록 너의 차를. 이거예요. 자, 밑에 거 볼까요? 너는 찾아야 그 사람을. 자, 그 사람은 특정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왜 그 특정한 사람이 언급이 됐는지 뒤에 가서 말을 해줘야 돼요. 그가 도와줄 수 있거든 네가 수리하도록 너의 차를. 아, 그러면 아, 왜 이 특정한 그 사람을 언급을 했는지 뒤에 가서 설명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추가 설명 관계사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를 쓰는 그 이유, 어, 이유가 뭐냐면, 용법이 뭐냐면 주절의 한 명사에 대한 설명, 그죠? 주절의 한 명사. 이거 이때는 목적어 자리였어요. 목적어에 대한 설명 또는 연속된 동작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 연속된 동작 여기서 볼까요? 자, 나는 만났다 한 남자를 오는 동안, 집에 오는 동안 만났어. 자, 그가 얘기하더라. 많이 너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한 남자가 여기, 여기 붙어 있죠. 음, 이 사람에 대해서 어, 추가 설명하는데 딱히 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연속된 동작을 말하는 거예요. 위치는 어떻게 되냐면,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명사 다음에 이런 형태를 취해요. 외울 필요는 없어요. 단지 중요한 건 여기처럼 이것처럼 이것처럼 또 여기처럼 해석이 편하도록 주어, 동사, 목적어라든가 명사가 오겠죠. 또는 주동사, 보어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컴마 이렇게 해서 관계사를 쓸 수도 있지만은 명사 다음이라고 했기 때문에 주어 다음에도 들어갈 수, 들어갈 수가 있고, 명사 다음에 바로 붙여놓은 다음에, 그죠? 이렇게 해서 쓰고 난 다음에 뒤에 또 뭐가 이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다음, 이것은 생략이라든가 대체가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장 볼 일이 없을 거예요. 문법 문제 빼놓고는. 그래서 설명하지 않겠어요. 해석은 어떻게 하냐? 문장에 따라 다른데 여기 보면 the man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컴마 who 나와 있고 바로 동사가 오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관계사 자리에 선행사를 넣고 두 문장을 해석한다. 또는 관계사 자리에 선행사의 대명사.
를 넣고 해석하면 돼요. 자, 볼까요? 자, 딱 나오고 어, 컴마 who네. 어, 추가 설명 관계사다. 어떡하지? 어, 앞에 나오는 선행사에 대명사를 집어넣으면 되겠지? 라고 he를 집어넣거나 이렇게 he를 집어넣거나 아니면 the man을 그대로 써도 되는데 영어에선 주로 대명사를 좋아하죠. 그래서 나는 찾아야 해 그 사람을 해놓고 이게 he였겠죠? 대명사를 받으면 음, 그가 도와줄 수 있거든. 네가 수리하도록 너의 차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의 경우는 뭐냐면 조금 어려워요. 짜증나고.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the man이 나오고 컴마 관계대명사 썼죠. 근데 뒤에 봐요. 주어 동사가 따로 나오죠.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면, 자, 관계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으면 주어 동사를 해석한 후에 선행사였던 명사, 그죠? 그러니까 the man이 되겠죠. 그거라던가 그것의 대명사를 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삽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즉시 이것같이 바로 즉시 해석이 되면 굉장히 편해요. 가장 흔하고. 근데 꼭 그럴 수는 없다는 얘기죠. 어떻게 하나 볼까요? 자, 이 문장 있다 쳐요. 그러면 이걸 딱 보는 순간 생각을 했겠죠. 뭐라고? 아, 이거 추가 설명 관계사다. 바로 해석을 하고 싶은데 안 되죠? 주어동사가 뒤에 있으니까 이거만 하라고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자, 너는 찾아야 해. 그 사람을 해놓고 he는 머릿속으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디 언제 써먹어야, 언젠가 써먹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머릿속으로 가져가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너, 자, 너는 찾아야 해. 그 사람을. 그 다음에 너는 요청할 수 있어 해놓고 어딘가 넣어야죠. 도와달라고 그에게, 아, 도와달라고 너를. 이건데 어디 쓰면 좋을 거예요? 이 자리에 넣으면 좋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나는 너는 찾아야 해 그 사람을 해놓고 어, 네가 요청할 수 있거든 그에게 이 자리에 들어가요. 도와달라고 너를. 그러면서 중요한 건 뭐냐면 he로 처음에 써놨지만 he로 처음에 써놨지만 어떻게 돼요? 이게 목적어 자리니까 him으로 받아야죠. 이렇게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럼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어, 관, 이 추가 설명 관계사와 그냥 꾸민 관계사가 어떻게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볼까요? 이 문장, 그는 가지고 있어 딸 하나를. 자, 컴마 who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she를 넣어가지고 두 문장을 해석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는 가지고 있어 딸 하나를, 그녀는 살아 프랑스에. 이거는 뭐냐면 딸이 한 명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밑에 거는 그는 가지고 있어 딸 하나를 사는, 프랑스에 사는 딸 하나를 가지고 있어.
이런 얘기, 이건 뭐냐면 이 상태에서는 딸이 한 명인지 몇 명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딸이 여러, 여러, 여러 있을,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음, 딸이 여러 명이 될 수도 있어요. 이 문장을 그 찢어보면 이런 가능성도 존재를 해요. 그는 가지고 있어. 많은 딸을, 어, 딸이 몇 명 있어. 그런데 걔네들 중 한 명은 프랑스에 살아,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딸이 많으면. 근데 딸이 한 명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그냥 프랑스에 사는 딸 한 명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 문장은. 이것이 극단적으로 구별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십팔 번 강의에 가면 이제 추가 설명 관계대명사 말고 추가 설명 관계부사가 나와요. 예, 오십팔 번 강의를 참조해 보세요.